콧물 찔끔 나죠.
진짜 피땀 눈물 쏟는다, 태형아. 역시 아미를 가장 생각하는 사람 우리 태형이가 아닐까요? 사랑합니다. 진영.
왜 또?
한번 해줘요, 오리지널. 멋있는 분들입니다.
맞습니다.
저희의 모든 퍼포먼스와 모든 네.
내가 사랑한다고 열심히 해주나?
모르는데 다음 주에 뭐지?
우리 사는 더욱 살기 좋도록 손에 손 넘어서 당신의 마음을 훔쳐가겠어요.
감독님 사랑해.
향도처럼. 이거지. Catch you, catch you, catch me, catch you, catch me.
제가 작년에 했던 응원 당장을 이번에 저희 랩몬스터에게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Catch me, catch you. 네?
이거 마스크.
검은 고양이 뇌로 만든단다.
신비한 막 그런 막 마술 같은 걸 보여준다고 하는데 랩몬스터가 어떤 걸 보여줄 생각이죠?
얘들아 안녕? 내가 휴지로 변해볼게. 펑. 다음은 내가 뷔로 변해볼게. 펑. 아이고 아이고.
와, 태형이 오바라.
자신 이거 물어봐.
야,
이거 야, 태형이 혼자 DNA인데?
반사가. 어우, 야, 이 태형이 쳐다만 봐도 눈부시겠다, 야.
안만 있네?
이게 반반이야.
야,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야, 지킬 앤 하이드 몰라? 지킬 앤 하이드.
남자 만지지 마. 떨어져. 형은 진짜 다 떨어질 수도 있어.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금을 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이 훈장도 여러분들 겁니다.
서울이 이렇게 조용하다니. 뭐라고 하시는 거야?
으이야. 새로운 아침을 시작한다는 뜻이죠.
진짜 맛있다.
아침 산책을 나가는구나.
자들도 피곤하대. 근데 원래 해 뜨면 소원 빌어야 되는데. 어? 어? 배트맨 포즈? 와, 저 배트맨 포즈 하시는 분들 진짜 신기해요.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거? 아, 유연성이 떨어져서 그런가?